안녕하세요. 현수의 재테크입니다. 워런 버핏은 단순히 돈을 잘 버는 회사가 아니라 성벽이 높고 해자가 깊은 회사에 투자하라고 강조합니다. 여기서 해자는 원래 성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깊은 구덩이를 뜻합니다. 적들이 성벽을 쉽게 넘지 못하게 막는 방어선이죠. 비즈니스 세계에서 해자는 경쟁사들이 쉽게 넘볼 수 없는 강력한 진입장벽을 의미합니다. 해자가 깊고 넓을수록 기업은 오랫동안 수익을 지키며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버핏이 말하는 대표적인 해자의 종류를 알아보고 어떤 식으로 종목 선정을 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브랜드 가치입니다. 고객이 제품의 기능 때문이 아니라 브랜드 그 자체를 믿고 소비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예로는 코카콜라나 애플, 나이키 같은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의 특징은 가격을 좀 올리더라도 고객들은 이탈하지 않고 계속 그 브랜드를 찾는 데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전환 비용입니다. 다른 제품으로 바꾸고 싶어도 바꾸는 과정이 너무 번거롭거나 비용이 많이 들어서 계속 쓰게 되는 경우입니다. 예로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피스, 윈도우, 엑셀 뭐 이런 것들도 있겠고 어도비의 포토샵 같은 것들도 있죠. 이미 익숙해진 시스템을 바꾸는 데 드는 시간과 노력이 아까워서 경쟁사로 옮기지 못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사용자가 많아질수록 그 서비스의 가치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예시로는 카카오톡이나 당근마켓, 인스타그램 같은 것들이 있죠. 나 혼자 쓰고 싶어서 쓰는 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이 다 거기 있기 때문에 나도 쓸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됩니다. 이번에 카카오톡에서 어, 어플 화면들을 개편하면서 여러 가지 광고나 피드 같은 것들이 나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분노했지만 결국 카카오톡의 이용자 수는 크게 줄지 않은 것들이 이런 대표적인 네트워크 효과의 힘입니다. 네 번째로는 원가 경쟁력입니다. 다른 회사보다 압도적으로 싸게 만들거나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이죠. 예로는 코스트코나 월마트, 아마존 같은 회사들이 있습니다. 박리다매를 통해서 경쟁자들이 따라올 수 없는 낮은 가격을 유지하면서 시장을 장악합니다. 해자가 중요한 이유는 아무리 지금 돈을 잘 버는 기업이라도 해자가 없으면 경쟁자가 나타났을 때 금방 수익을 뺏기고 말기 때문입니다. 버핏은 단순히 오늘 돈을 잘 버는 기업이 아니라 십 년 뒤에도 경쟁자들을 따돌리고 돈을 벌 기업을 찾기 위해서 해자를 강조하는 것이죠. 워렌 버핏의 말에 따르자면 비즈니스라는 성 주위에는 아주 깊고 넓은 해자가 있어야 하며 그 안에는 정직하고 유능한 영주가 성을 지키고 있어야 한다. 이렇게 보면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 것 같죠. 지금 돈을 잘 버는 회사보다는 앞으로도 돈을 잘 벌 회사, 시장에서 독점적인 지위를 갖는 회사가 투자하기 좋은 회사인 거니까요.
그런데 앞에서 봤던 해자의 대표적인 예시 네 가지에 기술적 해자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버핏은 반도체나 소프트웨어 같은 고도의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에 대해서는 오랫동안 보수적인 태도를 취해왔습니다. 예전부터 버핏이 기술주에 잘 투자하지 않았던 것은 유명한 사실이죠. 버핏이 엔비디아 같은 초고성능 기술주를 사지 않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버핏이 시대에 뒤떨어진 퇴물 할아버지라서 그런 걸까요? 버핏이 기술적 해자를 인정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술은 유통기한이 짧습니다. 버핏이 좋아하는 코카콜라는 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맛이 거의 같습니다. 하지만 기술은 다릅니다. 오늘 세계 최고인 기술이 내일 더 혁신적인 기술이 나오면 순식간에 고물이 되는 거죠. 버핏은 변화가 빠른 산업에서는 해자가 유지되기 어렵다고 믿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속적인 재투자의 압박입니다. 기술적 해자를 유지하려면 매년 엄청난 금액을 연구 개발에 쏟아부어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쉬면 뒤처지기 때문이죠. 버핏은 자본을 적게 들이면서도 돈을 꾸준히 벌어다주는 비즈니스를 선호하는데 기술주는 벌어들인 돈의 대부분을 다시 기술 개발에 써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 에이아이 관련주들의 케이펙스가 늘어나는 것을 보면 어떤 느낌인지 좀 감이 오죠. 세 번째로는 예측 불가능성입니다. 버핏의 투자 철학 제일 원칙은 자신이 이해하는 영역 안에서만 투자하라는 것입니다. 십 년 뒤에 사람들이 어떤 탄산음료를 마실지는 예측하기 쉽지만 십 년 뒤에 어떤 반도체 공정이 표준이 될지, 어떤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승리할지 예측하는 것은 매우 어렵기 때문이죠. 버핏이 생각하는 해자는 한번 파두면 적이 못 들어오는 구덩이를 말하는 겁니다. 경쟁사가 쫓아오는 것을 막기 위해 죽어라 달려야 하는 지속적인 알앤디 투자가 필요한 기술주는 해자가 없다고 보는 거죠. 지금은 엔비디아가 세계 최고의 지피유를 만들지만 갑자기 에이엠디에서 더 좋은 아키텍처를 발표하면 순식간에 해자가 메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코카콜라는 백 년 전 레시피로 지금도 돈을 벌고 있습니다. 새로운 콜라 개발에 연구 개발을 하면서 사활을 걸어야 하는 그런 기업이 아닌 거죠. 그런데 또 하나 재밌는 점은 버핏이 애플에는 엄청난 금액을 투자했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버핏은 애플의 기술력에 투자한 것은 아닙니다. 버핏이 보기에 아이폰은 기술 제품이 아니라 강력한 소비재였습니다. 아이폰 사용자들의 브랜드에 대한 충성심을 보았고 애플 생태계에 한번 종속되면 안드로이드 생태계로 옮기기 어렵다는 점을 보았습니다. 앞에서 말한 해자 이론으로, 해자 이론으로 보면 애플의 뛰어난 브랜드 가치, 높은 전환 비용, 아이메시지 같은 기능으로 대변되는 네트워크 효과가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또 얼마 전에는 구글을 매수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버핏은 이미 은퇴해서 구글에 투자한 이유를 직접 밝히지는 않았지만 이천십칠 년 주주총회에서 구글을 파악할 기회가 있었는데 날려버렸다라고 후회하는 발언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검색 시장에서의 구글, 동영상 시장에서의 유튜브와 같은 강력한 브랜드 파워를 보았고, 또 수직 계열화를 통해서 칩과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에이아이 모델, 검색, 유튜브, 안드로이드까지 이어지는 강력한 구조에서 네트워크 효과와 원가 경쟁력을 보아서 투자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는 흔히 주식 투자를 할 때 당기 순이익이 얼만지, 부채 비율이 어떤지 같은 재무제표의 숫자에 매몰되곤 합니다. 물론 숫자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숫자는 기업이 과거에 쌓아온 기록일 뿐 미래의 승리를 보장하는 보증수표 같은 것은 아닌 거죠. 진정한 투자 인사이트는 기업의 경제적 해자를 읽어내는 힘에서 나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